안녕하십니까, 다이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주역 문헌점 말씀입니다. 적선지간은 필유여 경하고 적불선지간은 필유여 앙이라. 선업 공덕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넘쳐나고 불선업 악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재앙만 있을 뿐이다. 재앙막작하고 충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네, 인생이 달라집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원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네, 사회복지협의회와 디딤샷을 통해서 실천하시고요. 네, 현재 천삼백십구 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현금 꼭 준비하시고 금리 변동성 확인, 지수와 주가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기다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쿠팡, 책 여기를 통해서 비타민C 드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다른 물품도 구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네. 자, 그래서 확전을 피하려는 미중 무역 실무대화 시작. 네, 우리 트럼프가 또 타코 짓을 했네요. 그죠? 그런데 과연 이번에 괜찮을까요? 괜찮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잘 보시고, 네, 그래서 저 문제가 뭐냐? 네, 이겁니다. 경제. 어, 지금 경제가 거의 다 침체에 빠져 있어요. 보시다시피, 예, 마이너스인데도 많아요. 예, 특히 유럽이 그런데 캐나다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금리 정책에 따라서 엄청난 변동성, 물가 조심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뇌관이 이겁니다. 실업률. 예, 실업률이 높아요. 어, 그럼 결국엔 침체에 빠진다는 얘기인데, 침체에 빠진다는 얘기는 네, 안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채가 있는데, 미국이 백이십사 퍼센트, 일본이 이백삼십육 퍼센트, 어, 그 다음에 프랑스가 백십삼, 이탈리아 백삼십오, 캐나다 백십. 네, 문제가 많아요. 이것 때문에. 결국엔 뭘로 간다? 실물 금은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금이 몇 퍼센트? 예, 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 은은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예, 일로 다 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 선물 시장을 보면 일 점 삼육과 일 점 팔오 그냥 살짝 반등 나온 정도입니다. 에, 지난 금요일 날 박살 나고 나서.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비트코인 보시면 이번 달에 위에 꼬리, 아래 꼬리, 꼬리 하죠? 꼬리 꼬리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엄청난 변동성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와 팔았다가 와 샀다가 심리가 되게 불안합니다. 이러다가 뭔가 하나 더 터지면 그냥 작살 나는 겁니다. 보이시죠? 네, 이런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반등도 살짝 나오는 상태고, 그러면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인 시장 끝났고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코인과 나스닥은 동격이다. 같이 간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소형주입니다. 예, 지난 시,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오 점 육 퍼센트 빠졌는데 이 점 구 퍼센트 반밖에 반등이 안 들어왔죠. 자, 팔십 퍼센트 폭락 반등, 이제는 마지막 파이널 파동 C 파동을 향해서 가는 상황이고요. 자, 케이비더블유비 마찬가지입니다. 안 좋아요. 저 은행 위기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삼십 퍼센트짜리 뜨면 이게 이제 지역은행인데 사천 개 중에서 한 천 개만 박살이 나도 어, 미국은 시스템 위기에 빠지는 거다. 미국 시스템 위기면 전 세계 대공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엔비디아 이제 시작을 했는데 보세요. 널뛰기 엄청 하죠. 자, 시월 달이 대변곡점이고요. 마찬가지 쌍봉, 애플, 자, 마소 내려오는 상황, 구글, 예, 어때요? 마찬가지 내려오고 있죠. 지금 대형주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아무존 끝났고요. 자, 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보시고요. 예, 그래서 이제는 네, 이제 볼 게 없다. 쌍봉, 테슬라, 예, 그 다음에 에스엠씨아이, 예, 조만간 완전히 박살나는, 그래서 결국엔 에이아이 버블이 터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 상반기까지는 잘 보시고요. 거기다가 연준의 금리 정책에 따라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다. 자, 그래서 부동산 끝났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할 겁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과 같은 앞으로 일, 이 년 동안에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 주식, 부동산은 망했다. 그 대신 채권은 살짝 뜨고 있다. 네, 그래서 채권 삼십 년 국채 가격 지금 이렇게 진행이 돼서 단기 추세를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상승 추세, 자, 주봉이고요. 자, 십 년물 마찬가지입니다. 벗어나고 있죠. 네, 그래서 결국엔 무슨 얘기냐? 자, 지금 네, 사 퍼센트인데 사 점 영오구 퍼센트인데 사 퍼센트. 그러면 얘는 이제 삼 퍼센트대 진입을 할 겁니다. 네, 상당히 주식 시장한테는 안 좋은 신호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 삼 개월물 삼 점 구오, 자, 이 년물 삼 점 오, 예, 그 다음에 오 년물 삼 점 육오 보이시죠? 여기 이제 지지하는 구간인데 요거만 넘어가면 삼 점 오 붕괴시키기 시작하면 급전직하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 자, 이십 년물도 마찬가지죠. 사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왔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게 뭐죠? 예, 장기 국채는 단기 국채보다 더 빨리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예, 침체 이슈가 부각이 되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올 것이다. 예, 삼십 년물 마찬가지 사 점 육사 잘 보시고요. 자, 그래서 십 년과 삼 개월물 어떻습니까? 예, 아직도 계속 횡보하고 있죠. 네, 십 년과 이 년, 네, 이렇고요. 삼십 년과 오 년. 네, 그러면 결국엔 월봉을 보시면 뭐요? 예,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죠. 예, 지금 올라왔잖아요. 이제 조만간 터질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정확한 몇 날, 어, 몇 시까지는 못 맞추더라도 지금은 거의 이제, 예, 폭발 직전에 있다. 네, 보이시잖아요. 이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이팔인데 한 영, 일 점 영 정도 올라오면 터질 준비가 된 거죠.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좌. 네, 그래서 마찬가지 십 년과 삼 개월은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예, 뭐가 지금까지 이렇게 칠백 일 넘는 적이 없었어요. 역전기간이. 이건 다 연준이 만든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라고 계속 이 그림을 보여드리죠. 예, 백 년 만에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칠백 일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상황을 예, 간과하지 말자. 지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코인 무너지고 있고요. 주식 박살나고, 어, 그 다음에 부동산은 그냥 폭락하고 다 작살나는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환율도 무-, 무시 못하죠. 원달러 환율 무섭습니다. 천사백이십육 원, 달러 구십구까지 올라왔네요. 네. 그래서 달러는 백일과 백사 정도까지는 갔다가 내려올 가능성. 그러면 앞으로, 어, 흐름은 이거죠. 하락, 반등, 폭락. 예, 요거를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달러가 오르죠. 영 점 이육 퍼센트 올랐는데 구십구 점 일, 구십구 점 일인데 문제는 달러를 무시하는 애가 있어요. <laughs> 누구죠? 금입니다. 금. 자, 호주 달러입니다. 예, 살짝 강세, 유로 약세, 예, 유로, 유로랑 달러는 완전 반대. 자, 그 다음에 위안화는 계속 횡보하고 있죠. 그 다음에 문제가 있어요. 얘네들. 예, 엔화입니다. 엔화의 문제는 제가 월요일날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엔캐리가 작동이 되면 전 세계 금융시장은 아주 혼란에 휩싸일 겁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두시고 잘 보시라. 상당히 약세죠. 네, 이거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달러 무시하는 애가 누구야? 골드.
예, 지금 사천구십이, 조만간 사천백을 돌파할 것 같고요. 요거는 선물이고요. 자, 현물은요 사천칠십오 달러입니다. 사천칠십오 달러 보이시죠? 네, 그래서 아마 에, 금에 대한, 달러에 대한 엄청난 이슈가 에, 조만간 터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에, 생존 보험 차원에서 실물 금은을 착실하게 모으자. 지금 엄청 비싸요. 팔십만 원 돈을 하는데 한 돈에. 음, 그래도, 어, 그래도, 어, 실물 금은, 네, 저는 백만 원 넘어가면 반돈으로 전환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거는 은화를 사세요. 캥거루나 메이플, 예, 사셔갖고 그거는 한 입, 두 입 이렇게 살 수가 있으니까 그거라도 모아, 잘 모아 놓으시면 나중에 자다가도 떡을 얻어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종이 금은보다도 뭘 하라고요? 실물 금은을 준비하자. 왜? 예, 만약에, 만약에 하이퍼가 온다면, 예, 종이금은 박살, 그 다음에, 어, 실물금은 짱, 이렇게 되는 거죠. 실물금만이, 예, 평가가 되는 겁니다. 예, 지금 그리고 이제 은에서도 보면 사십구 점 칠 달러죠. 보이시나요? 은 선물인데, 자, 은 현물이 오십일 달러를 넘었어요. 역사를 찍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어, 거래소에서, 런던 금과 은 거래소에서 현물을 살 수가 없대요. 현물을. 그게 뭐죠? 이게 지금 선물은 사십구 점 칠, 네, 그 다음에 현물은 네, 오십일 점 삼, 오십 달러 넘었거든요. 무슨 얘기냐? 예, backwardation이라고 그래서, 어, 지금 물량이 부족하다는 걸 표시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 메꾸든가, 아, 물건을, 현물을 메꾸든가 아니면, 네, 뭘 해야 돼요? 가격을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보관비용도 있지만 지금 그래서, 어, 거래소 쪽에서도 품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은도 지금 한 입에 막 십만 원 가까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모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백 그램도 좋고요. 일 킬로그램는 너무 비쌉니다. 지금 이백 한 육십만 원 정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은화로, 어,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언제 파는데? 금은비입니다. 칠십구 점 삼. 네, 내려오고 있죠. 그러면 대충 매도 시점이 한 삼십 정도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예, 요 시기 동안에도 여기 여기까지 내려왔었거든요. 예, 지금 내려오고 있죠. 급하게. 그렇지만 이게 일, 이 년 만에 끝날 일이 아니다. 그 다음에 요 삼십에 있고 역사적인 거는 이십 대 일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copper. 자, 얘도 올랐어요. 오 달러가 넘습니다. 일 파운드에. 음, 그러면 얘도 앞으로 계속 갈 가능성. 그래서 삼형제가 나란히 잘 가고 있고요. 안 가는 애가 하나가 있네요. 네, 오일입니다. 오일.
근데 얘도 뜰 거예요. 조만간. 네, 뭔 일이 터지고 나서. 그래서 지금은 관망을 하다가, 자, 내가 원유를 내가 투자하고 싶다. 롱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알에스아이가 오십이 넘고요. 여기 있는 어, 엘더블유티아이 지표라는 게 있는데 여기 초록색으로 바뀔 때 그때부터 하셔도 돼요. 그러면 엄청 먹습니다. 일, 이 년 동안에. 여기는 한 오 년, 육 년 동안 가는 거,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는 좀 인내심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잘 보시고요. 자, 러셀 이천입니다. 지난주에 대폭락이 있었죠. 그 다음에 살짝 반등이 나온 거 보이시죠? 네, 쌍봉이고요. 예. 그러면 앞으로의 운명은 앞으로 주봉이니까 아, 삼 주에서 오 주, 이제 한 달 반 정도, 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지켜보시면 여기 있는 고점을 못 넘잖아요. 끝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쭉 내려옵니다. 잘 보시고요. 다우도 비슷해요. 네, 똑같죠? bearish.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만약에 주봉에서 자, 요게 이십 주 선인데요. 요걸 깨거나 아니면 알에스아이가 오십 밑으로 내려가나 내려가거나 그러면 골로 갈 수밖에 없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린 대로 뭐가 생겼어요? 지금 divergence에서 예, 당연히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네, 트럼프가 얘기했던, 뭐 도람프가 얘기했던, 드럼, 드럼통이 얘기했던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위치에 있다. 그래서 앞선 예, 오, 오, 올 연초에 있던 이 흐름대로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졌다. 여기도 보세요. 음봉 이후에 양봉, 음봉, 음봉 이렇게. 그래서 앞으로 몇 주? 삼 주에서 오 주를 지켜보시라. 그래서 피보나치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좀 드리면, 아, 일단 빅스부터 보시면, 자, 십구 조. 네, 조만간 이거 튑니다. 삼십 넘어가고 사십 넘어가면 위기 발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에스앤피 오백인데요. 마찬가지. 자, 패턴 떴죠. 네, bearish engulfing 하락 장악이 됐고요. 자, 오 주선 걸쳐 있고 앞으로 삼 주에서 피보나치 수열이 있어요. 일, 일, 이, 삼, 오, 팔 이렇게 나가는, 예, 무한대로 가는 자연의 수죠. 두 개 더해서 이, 두 개 더해서 삼, 두 개 더해서 오, 두 개 더해서 팔 쭉 나가죠. 그러면 삼에서 오 일 또는 삼에서 오 주 정도 지났을 때 이 고점을 못 넘는다? 그러면 이거는 폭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예, 대공황급이라는 말을 제가 자주 쓰는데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여기가 역사란 역사, 역사적인 고점이란 얘기죠. 그러면 거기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면 네, 전 세계는 대공황급으로 갈 수밖에 없다. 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마찬가지 나스닥도 똑같습니다. bearish 하라미 패턴 생겼고 앞으로 상황에 대해서 꼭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일봉을 보면 무시, 무섭, 무서워요. 그죠? 이거 보이시나요?
예, 이건 의도적으로 누군가 이렇게 때려버린 겁니다. 반등도 지금 딱 한 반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그러면 이 앞선, 아, 올 초에 있었던 이 흐름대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일봉에서도 며칠, 예, 삼 일에서 오 일, 주봉에서도 삼 주에서 오 주, 이 고점을 꼭 생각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월봉을 보시면, 예, 이렇게 패턴이 생겼습니다. 도치 캔들이 생겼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 달에 끝나는 건 앞으로 이제 삼 주가 남았는데, 삼 주 동안의 요 저점, 네, 저점을 확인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가 결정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어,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월 달에 드디어 뭔가, 어, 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고, 특히 여러분들은 확인하셔야 될 거는 금도 똑같다. 네, 금은 상승을 했죠. 오 퍼센트. 그런데 나스닥은 어때요? 이제 빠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스닥의 에, 적정 조정 비율은 한 만선까지는 보셔야 된다. 네, 진짜입니다. 피보나치 이십삼 년 동안의 되돌림입니다. 이십삼 년 동안의 되돌림을 만선 정도 보시고, 좀 더 심하게 가면은 여기 팔천선, 조금 더 내려가면 아, 육천선. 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유는 divergence가 어마무지하게 생겼다는 얘기죠. 어, 겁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각도론, 네, 이 각도대로 올라갔다가 이 각도대로 분명히 내려온다. 그러면 어느, 어느 시점에서, 예, 지금 시월 달이 될지 십일월 달이 될지 십이월 달 될지 모르지만, 네, 이천팔 년 구월 달까지는, 예, 엄청난 저점까지 갈 것이다. 그래서 올해부터 시작하든가 내년 초부터 시작하든가 시작되는 그 모습들을 잘 파악하시고, 장기 분석을 안 하면 이게, 예, 기사에서도 보셨듯이 어때요? 그냥 막 여기서 때려 박습니다. 주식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패가 망신합니다. 진짜로 조심해야 되고요. 지금은 진짜 몸조심하면서 어떻게 한다? 예, 최대한 덜어내고, 네, 최소한의 주식만 가져가고, 지금 많은 쪽에서 지금 주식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지금 조정을 주니까 사야 된다. 오늘도 우리나라 코스피, 예, 엄청 샀죠. 개인들 일조 이천억인가요? 예, 어디서 그런 돈이 나오는지 좀 모르지만 아무튼, 예, 좋은 현상이 절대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물 금은과 뭐를 현금을 잘 준비하자. 실물 금은 얘기는요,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했어요. 네, 지금도 꾸준하게 한 돈 뭐 이렇게 조금씩 모아가고 있어요.
서민이 무슨 뭐 재벌처럼 돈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조금 조금씩 생존을 위해서 모아가시면 좋다. 생존보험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상황을 보시고 특히 태양 주기에서 지금 극소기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반드시 발생이 된다. 모든 물질, 모든 이런 위험들은 해지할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다? 실물 금은밖에 없다. 종이금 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네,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시고요. 어, 종이에 대한 거는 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현물, 실물, 네, 이런 것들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은혜 상황은 심각하다. Backwardation, 이거 언제 해결될지 모르지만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예, 아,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는 좀, 어, 두 번째 건 힘들 것 같아요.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 이런 경우가 거의 드문데 지금 거래소가 거의 폭파 직전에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이런 얘기 어디서 못 들어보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아마, 아, 이 매도 시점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서 최초일 겁니다. 예, 그거를 말씀을 잘 드렸으니까 잘 준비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 잘 하시기 바라겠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기다리고 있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